아니, 넷플릭스가 시켰습니까? 오징어 게임 황동혁 감독한테 트럼프 까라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오징어 게임 감독 드라마 중 악역 VIP 트럼프와 닮았다. 뭐 여러분께서 오징어 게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전 솔직히 이 드라마가 왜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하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뭐 헝거게임하고 비슷하고 일본 영화 배틀로얄하고 비슷하고 거기서 조금 이제 한국 우리 어렸을 때 뭐 저도 오징어 게임 많이 했습니다. 뭐 제 동네에서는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오징어 게임이든 뭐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든 뭐 그런 걸 그냥 섞어가지고 서로 죽이는 뭐 그런 게임이잖아요. 예, 뭐 딥스 진영에서 그냥 막 띄우려고 작정한 그런 드라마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한 10위 정도 했을 때 제가 아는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 영화, 이 드라마 분명히 1위 할 거다. 그러면서 이건 deep state 진영에서 분명히 이거 푸시해서 1위로 만들 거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딱 1위가 되더라고요. 오늘도 1위 했는지 모르겠지만 매일마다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넷플릭스 확인해 보니까. 넷플릭스 한국 오리지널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만드는 황동혁 감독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드라마에서 악역으로 등장하는 권력자와 부자 집단 중 한 명으로 묘사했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황동혁 감독도 정신 나간 그런 사람 같아요. 트럼프가 어떤 인물인지 제대로 파악하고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황동혁 감독 그 전에 USC에서 여기서 영화 공부했을 때 영화 만드는 그 비용이 모자라서 여기 뭐 서울대 동창회 멤버들이 후원금도 많이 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직접 들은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서울대 분한테 들어보니까 황동혁 감독은 완전히 급진 좌파 그쪽에 미쳐 있는 사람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황 감독은 지난 10일 영화 전문 매체 인디와이어하고 인터뷰에서 트럼프는 오징어 게임 VIP 중 한 명과 어느 정도 닮았다고 생각한다 이러면서 그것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국가가 아니라 게임쇼를 운영하면서 사람들에게 공포를 준 것과 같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기가 알아요? 트럼프가 미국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훌륭한 정책들을 펼쳤는지 규제 완화, 예, 아시안, 흑인, 라틴계 커뮤니티 역대 최저 실업률 기록하고 그런 거 압니까? 이란 핵합의 탈퇴한 이유 알아요? 파리 기후협약 탈퇴한 이유를 압니까? 미국 정치에 대해서는 전혀 무식한 인간이 이런 얘기를 이딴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은 456억 원 상금을 차지하기 위해 참가자들이 벌이는 생존 게임을 그린 작품인데요. 가면을 쓰고 나오는 드라마, 저 드라마 이병헌이죠. 예, 저 드라마 벗으면 목소리 들은 사람들은 아, 바로 이병헌인 줄 알겠더라. 그런데 저는 솔직히 몰랐습니다. 저도 봤어요. 솔직히 오징어 게임 뭐 그렇게 몰아서 보진 않고, 예, 한 편씩 한 편씩 이렇게 이렇게 한 편씩 한 편씩 보고 빨리 감기 하면서 봤어요. 저는. 예, 막판에는. 근데 뭐 몰입도는 있습니다. 사실 드라마 몰입도는 있어요. 제가 웬만한 드라마 처음부터 끝까지 잘 요새는 못 보는데 이거는 그래도 어쨌든 봤습니다. 끝까지. 그래서 드라마 속 VIP 캐릭터들은 이 게임에 돈을 걸고 내기를 하는 부도덕한 권력자와 부자들로 등장하는데요. 예, 황 감독은 2016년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 2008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다음에 가상화폐 열풍, 뭐 비트코인, 빅테크 기업의 등장 등이 작품 구상에 영향을 미쳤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리만 브라더스 위기로 한국 경제는 타격을 받았고 저 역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다 이러면서 지난 10년 동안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전 세계 사람들, 특히 한국 젊은이들이 모든 돈을 가상화폐에 올인하는 붐이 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페이스북과 구글, 한국 네이버와 같은 IT 대기업이 부상했고 이들 기업은 혁신적이지만 또한 부자가 됐다. 그러고 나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서 이런 일이 벌어진 뒤 저는 오징어 게임이 세계로 나갈 때가 됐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뭐 넷플릭스는 IT 대기업 아니에요? 네. 뭐 이제 <laughs> 트럼프를 까니까 황동혁 감독이 그래서 뭐 메인스트림 미디어도 신났다는 듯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뭐 트럼프가 잘못한 게 없는 건 아니죠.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인사 문제, 예, 심각했습니다. 인사 문제는 정말 심각했어요. 지금 또 최측근들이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 얼마 전에 선거 캠페인 매니저, 경선 선거 캠페인 매니저 코리 라완다우스키가 성희롱 문제로 사임했죠. 그 트럼프 캠페인 측에서 이렇게 사임을 했습니다. 그 완벽하지 않고 약점도 있는 사람이지만 정책 면에서는 훌륭했고, 제가 볼 때 황동혁 감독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넷플릭스 CEO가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만나가지고 야, 이런저런 얘기 좀 넣었으면 좋겠다. 이거 넷플릭스가 사전 제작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아 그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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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황동혁 감독이 또 돈이 좀 궁했다면서요.
뭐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 오징어 게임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뜰 정도로 가치 있는 드라마인지 메시지가 있는 드라마인지도 저는 question이에요. 예. 그냥 뭐 한국 드라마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고 그런 현상은 뭐 좋다. 뭐 BTS도 뭐 빌보드 1위 하면은 그런 현상은 좋은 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뭐 한국을 위해서는 한국 문화가 이렇게 인정받고, 예, 뭐 기생충 아카데미상 받고 이런 현상은 좋은 현상이라고 보지만 이 드라마 내용을 이 드라마를 만든 감독이 저런 어처구니 없는 몰상식한 발언을 하면은 반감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